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케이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케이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결혼정보 똑똑입니다. 현지에 오면 결혼할 여자가 많다는 말에 제발 그만 좀 속으세요. 얼마 전에 한국말을 꽤 잘하는 중국 한족인지 조선족인지 헷갈리는 여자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자신에게 일만 명의 중국 여성 회원이 있는데 자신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는지 저에게 문의하는 내용입니다. 이건 뭐 마른 하늘에 개뼈다귀가 소나기처럼 내리는 신소리를 들었더니 저는 화를 낼 마음도 사라져서 나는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한국 남성과 결혼을 희망하는 중국 여성 사진 좀 보내주세요. 나와 그 중국 여성이 통화를 한 지 한 시간 후 중국 여성은 다시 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 중국 여성은 자신과 협조를 하면 저에게 많은 이로움이 있을 텐데 자신에게 일만 명의 중국 여성 회원이 있는데 왜 자신의 말을 못 믿느냐는 항의의 전화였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해서 아니 그렇게 여성 회원이 많은데 여성 회원의 사진은 한 장도 보낼 수 없습니까? 그리고 나는 중국 여성에게 나에게 사기치지 말고 두 번 다시 이런 헛소리 하지 말고 전화도 하지 마세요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중국 결혼 사업을 이십 년간 했는데 그 중국에 난다긴다 하는 소개인들도 많아야 여성 회원을 일 년에 한 명 또는 두 명 정도밖에 확보할 수 없는데 어디에다가 그런 헛소리를 합니까? 그 이후로도 그 중국 여성은 아직도 저와의 합작을 포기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문자로 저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중국 결혼은 중국 하얼빈 방정현에서만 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제가 이십여 년 동안 함께 일해온 소개인들의 숫자는 백 명이 넘어갑니다. 한국 남성을 데리고 중국에 가면 백여 명의 소개인들이 데리고 오는 중국 맞선 여자는 고작 다섯 명 이내인 게 현실입니다. 중국 소개인이 백 명인데 맞선 여성이 다섯 명이라면 수학적으로는 중국 소개인 한 명당 영 점 이 명의 여자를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소개인들은 보통 일 년에 결혼할 여성 회원을 한두 명 정도밖에 모집을 못하는 게 현실이며 이 여성 회원들마저 확보하자마자 즉시 결혼이 성사되기에 중국 소개인들에게는 항상 여성 회원이 없는 게 진실입니다. 중국 소개인이 확보한 괜찮은 여성 회원은 보통 일 주 또는 이 주 안에 결혼이 성사되기에 중국 소개인들이 일 년 중에서 여성 회원을 가지고 있는 시간은 이 주 정도이고 그 외에 나머지 일 년 동안은 항상 여성 회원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국 소개인들에게 여성 회원 한 명도 없는 것들이 무슨 소개인이냐, 내 돈으로 밥만 축내는 밥벌레들이라고 우스갯소리를 하곤 했습니다. 정말 괜찮은 중국 여성 회원은 모집되자마자 국제결혼을 희망하는 한국, 일본, 미국, 캐나다 등의 신랑들이 빛보다 일 천 배 빠른 속도로 분석해서 낚아채 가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능력 있는 소개인일수록 여성 회원이 항상 없습니다. 여성 회원을 확보하는 즉시 신부감을 구하는 신랑들이 낚아채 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간혹 천하제일의 추녀를 확보한 소개인의 경우는 두 달 이상의 시간 동안 여성 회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천하제일의 추녀도 두 달 안에는 신랑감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중국 결혼 사업을 전문으로 하다 십여 년 전부터 베트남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는 중국과 다르게 맞선볼 여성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동안은 베트남이 한국 남성에게 국제결혼을 하기 위한 천국이다라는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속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베트남은 맞선볼 숫자만 많을 뿐 실제로 결혼할 여성은 중국과 대동소이하게 거의 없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정말 괜찮은 여성들은 맞선 시장에 나오자마자 신랑들이 낚아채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베트남은 맞선 시장에서 맞선볼 여성의 숫자가 전혀 줄어들지 않고 점점 늘어나는 듯이 보입니다. 이게 왜 이럴까요? 베트남에는 전문적으로 맞선 보고 결혼하고 생활비 받고 지참금 받고 이혼을 전문으로 하는 직업 여성들이 수두룩 했습니다. 이들이 정말로 순수하게 결혼을 희망하는 여성들이라면 이렇게 숫자가 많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육 개월 전에 오낭이라는 베트남 마담에게 한국 남성의 사진을 건네면서 어울리는 여자를 찾아달라고 의뢰를 하였습니다. 그 오낭이라는 베트남 마담은 제가 연락을 취한 지 삼십 분 후에 이백여 명의 베트남 미인들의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백여 명의 사진 중에서 십여 명의 베트남 여성을 선정해서 오낭에게 저의 한국 남성 회원과 결혼이 가능한지 문의했습니다. 오낭의 대답은 베트남으로 한국 신랑을 데리고 오면 결혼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법 때문에 신상정보 제공 없이 베트남으로 건너가면 안 되니 우리는 열 명의 여성 중에서 확실하게 한 명만 만나도 괜찮으니 열 명의 여성 중에서 확실한 한 명의 여성의 신상 정보를 확보하면 그 여성 한 명만 만나서 결혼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오낭은 제가 선정한 열 명의 여성은 모두 결혼할 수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결론은 베트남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여성 회원들은 실제로는 사진을 제공했기 때문에 존재하는 사람이지만 확실하게 결혼을 할 수 있는 여성이라고 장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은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이기에 많은 여성들을 만나보고 그 중에서 최고의 여성과의 결혼을 희망합니다. 그래서 베트남 마담들은 한국 남성을 이런 식으로 유혹합니다. 일단 베트남에만 오면 당신들 한국 남성들이 여성들을 골라서 결혼할 수 있다고 감언이설을 합니다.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 괜찮은 여성은 베트남 마담에게 자신의 인생을 맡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베트남에서 국제결혼은 엄격하게 금지한 불법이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국제결혼 사업을 하는 마담들은 범죄자라서 정상적인 베트남 여성들은 자신의 인생을 범죄자인 베트남 마담에게 절대로 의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괜찮은 신부감들은 외국 신랑들이 정광석화처럼 낚아채 가기 때문에 오랜 시간 국제결혼 시장에 머무를 수도 없습니다. 낡은 가게에 오래 진열된 물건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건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베트남의 직업 맞선녀도 낡은 가게에 오래 진열된 물건들과 같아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물건과 같기 때문에 한국 남성들이 사가려고 했다가 반품하는 행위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벌써 십여 년 전부터 베트남에도 결혼할 괜찮은 여성들은 국제결혼 시장에 없습니다. 물론 중국 베트남 안에는 정상적인 여자들은 많지만 그 여성들이 국제결혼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의미이지 중국 베트남 안에 여성들이 나쁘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정말로 괜찮은 중국 베트남의 여성들은 더 이상 국제결혼을 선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베트남에서 성공적인 국제결혼의 문은 더욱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에 맞선 여성이 많으니 일단은 오세요라는 말은 베트남에서 전문적인 맞선 여성한테 사기당하러 오라고 꼬시는 말과 같습니다. 정말 괜찮은 여성이라면 두 명도 필요 없고 오직 한 명이면 됩니다. 정말 괜찮은 여성 한 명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백 명의 직업 여성으로 한국 남성을 유혹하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라오스의 경우는 일반 여성, 즉 정상적인 여성들도 국제결혼을 선택하고 있고 맞선을 전문으로 하는 여성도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라오스 결혼은 중국, 베트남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한국 남성의 나이가 많거나 경제적인 능력이 떨어져도 라오스 여성과 결혼하면 중국, 베트남 여성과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는 확률보다 훨씬 높습니다. 케이국제결혼은 커스텀 방식으로 라오스 국제결혼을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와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다른 의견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국제결혼정보 똑똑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